안녕하세요, 선우정아입니다. 이분은 이 노래는 제발 틀어주세요, DJ! 한 아티스트의 음악 세계로 깊게 빠져보는 시간입니다. 오늘 소개할 아티스트는 이소라 씨입니다. 이소라라는 이름 외에 어떤 수식어가 더 필요할까요? 또 저한테는 사실 엄청난 선배님이라서 이렇게 거론을 하는 것이 굉장히 그냥 그것만으로도 설레이고 긴장되고 그런 게 있습니다. 자, 이소라 씨는 최근 열렸던 서울숲 재즈 페스티벌에 데뷔 후로 첫 출연을 하셔서 많은 관심을 받으셨는데요. 이소라 씨의 시작이 바로 재즈였습니다. 이소라 씨는 솔로 데뷔하시기 전에 1993년에 먼저 한국의 재즈 보컬 그룹 낯선 사람들로 먼저 활동을 하셨어요. 가사도 직접 쓰셨고요. 그래서 이 노래는 제발 틀어주세요 DJ 아티스트 이소라 편! 첫 곡은 이 노래로 시작해볼게요. 낯선 사람들의 무대 위에.
오늘은 난 그대를 위해 노래 무대 위에 나를 보는 그대의 표정 없는 얼굴 나도 그렇게 무심한 척하지만 왜 아직 내 마음을 모르나. 난 그대 위해 노래해.
무대 위에 나를 보는 그대의 차가운 그 얼굴, 나도 그렇게 외면한 척하지 마. 난 그대의 만을 위해 노래해.
낯선 사람들의 무대 위에 들었습니다. 이 곡은 고찬용 작곡, 이소라 작사, 김현철 편곡의 노래입니다. 이 엄청난 분들이 모여서 만든 엄청난 곡이었습니다. 이소라 씨의 보컬 너무 멋지지 않나요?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뭐랄까요? 커피가 아닌 차를 드시는 분들은 그래도 좀 쫀득한 단 것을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떡이라든지 약과라든지. 네. 하지만 저는 생초콜릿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유가 들어간 커피 음료와 그 생초콜릿의 조합을 먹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. 지금 들으면서. 계속해서 이소라 씨의 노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히트곡 중에 히트곡 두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. 1995년 1집 수록곡 이소라 작사 김광진 작곡의 처음 느낌 그대로, 이 곡에 이어서 두 번째 앨범의 타이틀곡 이소라 작사 김현철 작곡의 청혼 따 듣고 올게요.
남다른 길을 가는 내게 넌 아무 말 하지 않았지. 기다림에 지쳐가는 걸 다 알고 있어. 아직 더 가야 하는 내게 넌 기대할 수도 없겠지. 그 마음이 식어가는 걸 난 너무 두려워. 어제 널 보았을 때 눈 돌리던 날 잊어줘. 내가 사랑하면 사랑한다 말 대신 차갑게 대하는 걸 알잖아. 오늘 널 멀리하며 혼자 있는 날 믿어줘. 내가 차마 얘기할 수 없는 말, 그건 사랑의 처음 느낌 그대로. 어제 널 보았을 때 눈 돌리던 날 잊어줘. 내가 사랑하면 사랑한단 말 대신 차갑게 대하는 걸 알잖아. 오늘 널 멀리하며 혼자 있는 날 믿어줘. 내가 차마 네게 할 수 없는 말, 그건 사랑의 처음 느낌 그대로, 처음 느낌 그대로. 말할 거예요. 이제 우리 결혼해요. 그런 늦은 저녁 헤어지며 아쉬워하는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. 나도 모르게 겁이 나요. 꼭 붙어줘. 같이 처음부터 시작해요 우리의 시간. 난 당신을 믿을게요. 그대에게 나 반한 것 같아 말은 안 했지만 너무 멋져 보여요. 그대에게 나 반한 것 같아 말한 뒤에라도 후회하진 않을게요. 두근거려요. 마음으로 안아줘요. 같이 살아가면서 부딪히고 힘들겠죠. 걱정 말아요. 잘할게요. 그대에게 나 반한 것 같아 말은 안 했지만 너무 멋져 보여요. 그대에게 나 반한 것 같아 말한 뒤에라도 후회하진 않을게요. 말할 거예요. 이제 우리 결혼해요. 그런 늦은 저녁 헤어지며 아쉬워하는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. 그대에게 나 반한 것 같아 말은 안 했지만 너무 멋져 보여요. 그대에게 나 반한 것 같아 말한 뒤에라도 후회하진 않을게요.
이소라의 처음 느낀 그대로에 이어서 청혼까지 듣고 오셨습니다. 아, 정말 좋네요. 참, 저는 어렸을 때 이소라 선배님의 눈썹달 앨범을 처음 접했던 때가 기억이 나요. 사실 저는 좀 그 주변에 좀 가까운 나이의 언니 오빠가 없었어가지고 그 문화를 접하는 속도가 좀 느렸어요. 저 어릴 때만 해도 그 SNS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런 걸 한번 못 접하면 계속 못 접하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좀 늦게 이런 좋은 음악들을 만나게 됐는데 언니가 오빠가 있었던 친구가 아, 우리 뭐 언니 오빠가 듣는 앨범인데 이거 좀 멋있는 것 같아 이러면서 저한테 추천을 해줬던 이소라의 눈썹달 앨범이 갑자기 떠오르면서 원래 준비된 노래가 있었는데 자, 이 노래는 제발 틀어주세요 피디님. 그래서 눈썹달 앨범에 있었던 바람이 분다를 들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 노래에 어떤 계절적 시간이 있다면 지금쯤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, 아, 그리고 저 21살 때였던 것 같아요. 이 노래를 하루 종일 들었어요. 하루 종일. 몇 날 며칠을.
제가 일을 하다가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쉬는 시간에 그 계단에서 그때는 64화음 핸드폰이 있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원 사운드 그대로 노래를 듣지 못하던 시절이었어요. 휴대폰으로는. 그걸로도 들어도 행복했던 그 시절이 또 생각이 납니다. 여러분, 이 기분 함께 해주세요. 이소라의 바람이 분다.
바람이 분다. 서러운 마음에 텅 빈 풍경이 불어온다. 머리를 자르고 돌아오는 길에 내내 글썽이던 눈물을 쏟는다. 하늘이 젖는다. 어두운 거리에 잔빗방울이 떨어진다. 무리를 지으며 따라오는 비는 내게서 먼 것 같아. 이미 그친 것 같아. 세상은 어제와 같고 시간은 흐르고 있고 나만 혼자 이렇게 달라져 있다. 바람에 흩어져 버린 허무한 내 소원들은 애타게 사라져간다. 바람이 분다. 시린 향기 속에 지난 시간을 되돌린다. 여름 끝에서 너의 뒷모습이 차가웠던 것 같아. 다할 것 같아. 내게는 소중했던 잠 못 이루던 날들이 너에겐 지금과 다르지 않았다. 사랑은 비극이여라.
안녕하세요, 선우정아입니다. 이 노래는 제발 틀어주세요 DJ에서 틀어주세요 PD님까지 해서 가수 이소라 씨 편으로 꾸며봤습니다. 아직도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. 여러분도 저랑 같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요, 여러분, 내일부터요, 이소라 씨의 목소리를 직접 실시간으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이소라 씨가 이제 저의 뒤를 이어서 이문세 선배님이 컴백하실 때까지 한 주 동안 안녕하세요 이문세입니다 스페셜 DJ로 함께해 주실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, 저도 거기에 함께 하고 있을 것 같으니 우리 함께 다음 주를 맞이해 보아요.